크앙! <laughs> 우리 함께 놀아요.
오늘은 드디어 벽화 그리는 날. 우리 그림으로 이 벽을 예쁘게 꾸미자.
뭘 그리면 좋을지 생각해봤어?
응, 우리가 신나게 축구하는 모습을 그리기로 했어.
그런데 토비는 어디 갔지?
응? 토비가 없어.
토비! 토비!
어?
자,
토비, 거기서 혼자 뭐 하는 거야?
뿅. 같이 벽화 그리기로 했잖아.
난 안 할래. 지금은 게임이 더 재밌거든.
토비, 그러지 말고 같이 하자.
그래, 토비. 저기는 우리 손이 안 닿잖아.
토비, 넌 축구공 그리기로 했잖아.
게임부터 하고 나중에 그릴게.
토비, 오늘은 벽화 그리는 날이니까 같이 하면 어떨까?
어쩔 수 없지.
재밌다.
그러게.
어? 토비, 뭐야, 왜 안 그려?
아, 그리고 있어. 자, 우와, 엄청 좋은 아이템이다. 자,
다
다
다 됐다!
됐다.
됐다.
응? 토비, 뭐야? 왜 공이 아니고 로봇이야? 어떡해, 벽화가 이상해졌어.
미안해. 게임하면서 그리다 보니까 그만. 다시 그릴게.
다시 그릴 수 있을까?
로봇 얼굴만 지우면 될 것 같은데.
얘들아, 걱정하지 마. 내가 지울 수 있는 걸 줄 테니까 다시 그리면 돼.
정말?
그럼 대신에 이젠 같이 벽화 그리는 데 집중하자.
<laughs> 자, 이렇게 짜잔! <laughs>
우와, 깨끗하게 지워졌네.
잘 봐, 내가 멋지게 벽화를 완성할게. 자, 으이차!
우와! <laughs>
얘들아, 진짜 멋지다.
우리가 같이 그렸어.
토비가 잘해줬어.
<laughs> 너희들이랑 같이 노는 게 게임보다 훨씬 재밌어. <laughs>
당연하지. 그럼 또 같이 신나게 놀자. <laughs>
크앙! <laughs> 따라하면 위험해요.
우와.
<laughs> 캐리, 이제 내 차례야.
응.
오!
야호!
우와.
슝!
어?
야호! 야호! 하하! 붕! 야호! 예!
와, 우리도 토비처럼 하늘을 날 수 있으면 좋겠다. 어?
아, 우리도 날 수 있어.
뭐? 어떻게?
어? 자. <laughs> 자.
우와. <laughs> 캐리, 정말 그렇게 하면 날 수 있어?
당연하지. 게임에서도 이렇게 하고 날았잖아.
우와, 게임이랑 진짜 똑같다.
<laughs> 그럼 출발해볼까?
우와.
하나,
아,
둘, 셋. 어? 어?
에?
왜 안 되지?
와, 도망쳐! 캐리!
얘들아, 괜찮아?
지니!
이게 다 무슨 일이야?
그게 캐리가 하늘을 날려다가 실패했거든.
이상하다. 게임이랑 똑같이 했는데 왜 안 되지?
얘들아, 그건 그냥 게임이야. 그대로 따라하면 위험해. 그리고 이 게임은 어른들이 하는 게임이잖아. 어린이는 어린이 게임을 해야지.
<laughs> 우와. <laughs>
우리 함께 요리를 만드는 게임을 해볼까?
우와, 좋아, 좋아!
우와, 재밌겠다. 난 피자를 만들래.
그럼 난 맛있는 김밥을 만들어야지.
<laughs>
크앙! <laughs> 게임하겠다고 고집 부리지 않아요. 나 이제부터 게임은 하루에 딱 한 번만 할 거야.
정말?
정말?
너희들도 도와줘. 내가 계속 게임하겠다고 하면 안 된다고 말해줘. 알았지?
우와.
우와, 우리가 크앙을 도와주자.
우와.
아이, 힘들어. 크앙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. 크앙! 크앙! 에? 크앙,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게임을 너무 하고 싶단 말이지?
그래, 나 괜히 하루에 한 번만 하겠다고 했나 봐.
친구들하고 약속했으면 지켜야지.
그런데 그건 뭐야? 무거워 보이는데.
아, 맞다! 이거 들고 가는 것 좀 도와줘, 크앙. 발명품을 만들 재료들인데 너무 무거워.
아, 그러면 내가 도와주는 대신에 게임 더 하는 거 모른 척 해줄래?
에? 아, 그건 좀... 좋아, 그럼 딱 한 번이야.
당연하지. <laughs> 샌드위치 먹으면서 게임하면 딱인데. 어?
같이 놀자.
<laughs>
어? 샌드위치! 진짜 맛있겠다. 나도 먹고 싶어.
<laughs> 피코, 내가 샌드위치 다 줄까?
정말 고마워.
대신에 게임 한 번 더 할게. 모른 척 해줄 거지?
아, 알았어.
<laughs> 게임해야지. <laughs>
크앙, 어제는 게임 한 번만 한 거야?
그게 한 번만 하려고 했는데.
잘 안 됐구나.
사실은 내가 크앙이 게임 좋아하는 거 모른 척했어. 크앙이 무거운 걸 들어준다고 했거든.
나도 그랬어. 크앙이 샌드위치 준다고 해서.
미안해. 내가 고집을 부렸어. 게임 한 번만 하겠다고 약속했는데.
아니야. 크앙 잘못도 아니고 토비랑 피코 잘못도 아니야. 오늘부터 다시 잘 지키면 돼.
그래, 우리가 더 잘 도와줄게, 크앙.
게임하는 대신 우리랑 재미있는 놀이를 더 많이 하자.
고마워.
이젠 나도 확실히 도와줄게.
나도 그래야지.
나도 이제 게임하겠다고 고집 부리지 않을게.
<laughs>
그래도 샌드위치는 또 줄 거지?
<laughs> 당연하지. <laughs>
구독 눌러줘.